이게 아.
그럼 하나는 도대체 뭐지 저거?
조심하고.
밀어.
A few moments later.
비주얼 아니다 아니다. 그거 고요 잡았다 고요.
어. 위에 발소리 들린다.
녹 잡았어. Last 비주얼 nice.
아, 한 개 룩이었네. 아, 하나 룩이었구나.
뭐야 이거?
저 그냥
이거 이거 안 나. 아니 여기 지금
아 밑에 밑에 카베 카베 살려줘. 신문 신문 신문.
아, 뭐야.
뭐야 왜 아무도 없어?
나 그 밴딧 만났다.
어, 나도 나도 당한다.
너니?
안 당했다.
아니 일 층.
난 저걸 카베가 바로 뛸 줄은 몰랐는데.
오, 뭐 하나 잡았음.
일 분.
뮤트 잡았고 여기 이 층에 더 있을 거거든?
비제이 컷?
안에 뭐 있다 안에 뭐 있다 안에 뭐 있다.
아 여기 있네. 사이트 안이 아닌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없어?
야, 애쉬 뛴다, 애쉬 뛴다, 에이.
아 씨발. 아, 아다리 존나 안 맞네.
어, 니 뒤에 애쉬.
아니?
아 진짜 아다리 존나 안 맞네. 이 층에서 나왔네. 여기 여기.
근데 리전 있다.
뭐한, 뭐한테 맞았어, 영호야. 혼내줘.
일 층도 열려있네.
잘했어.
어, 다 그 죽어서 버렸네.
영호 저
아니잖아! 야야야, 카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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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베. 살려줘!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아 이제 죽은 애 발자국 보이는 거 개 거슬린.
근데 저러네. 하나는 저기 있는데.
흰 게 하나 있다. 뭘? 어, 몰라.
아니. 어. 아니, 그걸 못 잡는다고?
아무도 안 봐줘.
여기 어디지, 씨.
뭐.
이거 봐, 이거 봐.
스폰이 어딘지.
아, 여기, 여기다 깔았는데 저거 되고 있어.
뭐야, 왜 저기?
야, 저거 딱 깨지기 좋은 것 같은데?
아, 내가 막 바꿔라 생각해봤는데 아, 좀 신기해가지고 저거.
야, 생각해보니까 요번에 카이드 저거 되지 않았냐?
어, 범, 범위 넓어졌거든.
범위 개, 범위 개 넓어졌잖아.
어, 여기 있다.
Enemy drone moving into scan. Start.
핀카.
와, 씨. 서로 달고나 존나 했네.
아, 봐야 될 게 너무
어, 밟았다.
그리고 다운이요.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저기 해놨거든?
어이.
이것이 프로스트인가? 이것이 프로스트인가? 살려야 돼!
레전드.
아니, 이쪽에서 안 보이나? 모르겠다.
뭔가 잡았어.
Operator standing.
운반저지.
Nice.
이래서 또 써야 된다.
아, 여기가 여기였구나.
이거 한번 보세요. 나 개놀랬어. 이래서 더 뺐어야 된다.
뭐야.
아, 저걸 못 잡네.
마음에 안 들어서요. 얘네 빠잖아.
놀래라. 근데 와,
놀랬다고 사람을 죽이면 어떡하냐?
내 내 에임이 제일 놀랬음 쏘고 내 에임, 내 에임 봤으면 심장마비 왔겠다.
살인자야.
여기 여기 좀
공연장, 공연장 못지, 공연장 못지.
조심해.
아니야, 당, 당구대에 한 명, 바에 한 명 있는 거.
넌 못 지나간다.
어, nice.
이쪽에 하나.
드론, 니들 드론 많으니까 droning 하고 그냥 가면 되는데.
큰일 날 뻔했어.
야, 설해, 지금.
세븐이 쏠 뻔했어.
뭐야.
어!
뭐가 터진 거지? 캅칸이 터졌구나.
봐봐. 좆될 뻔했어.
상관없어.
저 새끼 다 저래 쌌는데 저게 안 죽는다고 개새끼 저거. 근데요, 위를 보시죠 좀.
레전드. 어?
발키리 부상.
하나 들어, 하나 올랐다, 하나 올랐다, 하나 올랐다.
아, 이게 뭐야?
어?
Last stop standing.
다 간다.
아까 화장실에. 난 에임에 문제가 있네.
You have been identified.
이것은 수류탄이요!
에이, 여기 디퓨저. 여기 디퓨저.
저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Nope.
오우. 아, 여기 퓨즈 있다.
아니 뭐야, 영호 쪽 아니었음? 거기 있었어 승아 왼쪽.
뒤로 돌아가는 거야.
뒤로 도는 거 봐줄게 승은아.
One friendly remaining.
뭐야?
어, nice.
Friendly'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떨어졌다. 아니 뭐야, 어, 어떻게 알았어 여기 있는 거.
계단에 있어요.
들어왔다. B에 들어왔다.
와, 씨, 엘엠지.
fifteen seconds.
뭐야, 명예로운 죽음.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저건 또 뭐야?
One friendly remaining.
붙어죽는다.
Five seconds left.
장악당한다.
그냥 그냥 시간 시간 끌.
Ten seconds.
어이구? 이 상황에서도 그냥 영레펠로 하고 있다고?
Five seconds left.
들어갔네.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Op four eliminated.
Nice.
Mission successful.
방. 안방에 뭐 들어왔다.
욕실로밖에 못 들어오겠는데?
동안 일 층 거기 밑에 clear야?
일단은
그러면 야 승은아 그 벽 ping 찍어봐.
트위치 조심해라.
컷.
뭘, 뭘 찍어?
오른쪽 트위치 조심해라.
화장실 컷.
무슨 벽을 ping 찍어?
그런 걸로 이해해.
<laughs> 오케이. 아, 뭐야, 여기 들어왔어. 뭐야, 얘.
어디야, 어디, 여기?
나 죽은다. 노크, 노크. 왼쪽. Nice. 어디 깨졌다? 바리케이트 터진데 어디야? 애쉬 영호 있는데?
컷.
Nice.
One op four remaining.
Nice. 어 제가 처음에 기절하는 애.
맞아, 어쩐지 안 죽더라고. 열받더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하나 더. 글라즈네 하나.
Op four eliminated.
뭐야, nice.
Mission successful.
와 이걸 연장으로 온다고? <laughs>
뭐야, 얘가 디퓨저 들고 있었는데?
안타깝노. <laughs>
빼고 있...
어, 왼쪽에. 아니, 이걸 이긴다고?
Op four eliminated.
레전드.
권총이, 쟤도 권총이었나 보네.
아니, 그래도 이걸 이긴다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 소름인데?
권총 아닌데, 쟤?
그치.
응.
Enemy drone dropping for scan.
온다 승은아. 대처. 질렀다.
음, 나 안 돼, 이거. 탈 수 있는 방법이 없음, 이거.
아니 와 ping 개빠르네 진짜. 와 판대 안 맞았네. 피 두 번 튀었는데. 상해봐 니 거기 들어왔어. 니 보고 있는 곳.
For scan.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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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해봐 뒤에.
One op four remaining.
어, 왼쪽 움직였지 않냐?
있는데? 왜 왼쪽 있는데?
아니 아니 어디 어디 보는 거야? 거기 아니야, 오른쪽. 어, 오른쪽이야, 오른쪽.
Nice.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